개그맨 김용TV 용용쇼. 아 개그맨 김용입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가장 짧은 시간에 긴 인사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귀여운 남자, 상큼한 남자, 건강한 남자, 씩씩한 남자, 건들면 톡하고 터질 것 같은 남자. 세상에 이렇게 작고 예쁜 남자가 있을까 왜 없어요? 그죠? 용용, 퀴즈, 맹용, 광용, 용정또 용그라트피, 용요리, 용용, 이용, 조용, 공용. 아우, 박수 좀 주세요.
어, 역시.
예. 오늘은 제가 이 방배동에 와 있는데 제가 사는 동네. 이곳이 또 바로 여러분들, 우리 아리스 팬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는 김호중 군이 이 근처에서 아, 군복무를 하고 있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화가 누나입니다. 김영화 화가 누나의 이 작업실에 와 있습니다. 평소에 또 우리 우리 영화 누나가
안녕하세요. 네. 아, 나 호중이 팬이잖아요.
아, 김호중 군 팬입니까?
네. 네, 제가 그 왜, 고맙소.
네, 고맙소. 아, 고맙소.
이거 너무 좋아요. So, 고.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제가 온 이유는 아 우리 그 김영화 화가 누나께서 네.
네. 네, 제가 오늘 소그림을 하나 호중이한테 선물하고 싶어가지고요.
아, 호중이라고 하는데 김호중 군이라고 해요.
아, 어, 죄송합니다.
별님.
김호중, 아, 김호중 군.
그래도 이건 좀 해줘야 돼요. 예, 별님.
네. 아, 별님.
네, 그래서 특별히 야 이쪽으로 카메라 이쪽으로 잠깐 나오면서 아, 특별히 소그림을 갖다 김호중 군에게 제가 언젠가 만나면 꼭 전달해 드릴게요.
네네네. 아, 네. 네, 제가, 네, 지금,
직접 그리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예.
아,
이야, 카메라 잘 잡힙니까?
예, 잡힙니다.
자,
이야, 이야, 세계적인 홍대 미대를 나온 우리 김영화 화가님께서 직접 이야, 김호중
이야.
우와.
호중이의 이미지랑도 좀 비슷하네.
어, 그러네요, 진짜.
왜냐면 또 듬직하고 소의 해를 맞이해서 우리 또 어, 김호중 군이 야 호중아 너는 참 행복하다.
네네네, 맞네요. 그렇죠.
고맙소. 그것도 손대. 직접 이렇게 실시간 라이브를 그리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아,
김호, 중, 네.
중, 예.
아까 뭐라고 쓸까요, 끝에?
끝에 그냥 건강하세요.
아, 건강하세요.
일단 그냥 군복무 생활 하니까 요즘은 건강이 최고니까 건강 건강하세요.
알겠습니다. 아, 그렇죠. 아, 네, 좋아요. 건강 하세요.
야, 이것도 일부러 까만색 바탕에 노란색 금빛으로 기운 좋아요.
네. 아, 이거는 이제 기운이에요. 좋은 구- 기운 받으라고. 잠깐만요. 제, 제 사인을 해야죠.
어. 아 본인 사인.
네, 당연하죠.
이야 참.
자,
야 호중아 너는 행복한 줄 알아. 난 이 누나 20년 동안 만나면서 그림 하나 못 받았다. 야 너는 그림도 받고 참 행복하네. 야. 우리 호중이는 아유 직접 우리 김영화 사장님께서 아, 가 잠깐 줘봐요.
자, 야, 짜잔.
야, 가- 잘 한번 비춰주셔.
예, 고맙습니다.
야, 다시 한번
예.
어,
음.
아 소의 해를 맞이해서 같이 한번 불러보세요.
그렇죠. 네.
호중아, 고맙소, 황금소, 황금소.
어, 고맙소. 무서워.
근데 아울러 또, 아, 여기 와봤는데, 이 잔이 좀 약간 독특하네.
네네.
이, 이거, 이것도 내 직접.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이거는 진짜 이게 약 알칼리로 바뀌는, 아, 호중이가 좋아하는 커피 좋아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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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커피 좋아하죠.
네네네. 그래서 이건 이제 뚜껑까지 있어요.
아, 이것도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직접 주고, 아니, 이거는 근데, 아, 무슨 샴푸를 갖다 여기다 깔아놓고 있어, 샴푸를.
네네. 이거, 아이, 샴푸 아니잖아.
샴푸, 아, 이거 뭐야, 이거?
콜드브루 이거 건강 커피잖아요.
아, 건강 커피.
네, 이거 먹으면 남자가 벌떡 일어난다 하나?
뭐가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우리 19금 아니야.
아, 저도 먹어, 저도 먹어 일어나서 몰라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오키나와 그 흑 울금으로 어 지금 카메라를 찍고 있는 제 후배가 <laughs> 이거 만들었는데 야 기훈아 안 된다.
그쵸, 맞아요. 울금, 울금 커피예요.
나 이제 이렇게까지 해야 되겠니?
아, 진짜 이거 너무하다.
근데 사실 근데 고마운 거는 뭐 이렇게 뭐 김호중 군 팬들이 워낙 많이 있지만 예전에 어 우리 김호중 군하고 저하고는 그 좀 힘들 때 만나가지고 커피도 한 잔 마시고 다녔는데 이렇게 좋은 팬들이 있어서 김호중 군은 되게 행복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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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울러 또 우리 새해 들어서 우리 그 김호중 군 아리스 팬 여러분 10만 대군.
그럴 것 같아요. 네네.
와 아리스 팬들이 10만입니다.
그러니까 그 엄청난 힘이죠.
예, 그래서 하여튼간 뭐 군복무 끝까지 열심히 하고 조만간에 또 어, 방배동에 있으니까 또 자주 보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자 그림입니다.
네. 음. 자,
김영화 화가님께서 그려주신 그림.
아,
자, 제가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겠습니다. 인간이 살면서 한 글자 단어는 평생에도 안 질린 게 다 한 글자입니다. 한 글자. 돈, 욕, 술, 빵, 밥, 빚. 두 글자는 다 지겨워. 이자, 전세, 월세, 카드, 연체, 대납, 죽음, 자살, 이혼, 파혼.
아, 오, 그러, 그러네요.
근데 세 글자는 다 감동적인 게 세 글자입니다.
사랑해, 고맙소.
아니야, 아니야. 아버님, 어머님, 부모님, 그리고 김호중.
아, 네네. 와, 역시, 야, 대박이다.
그 다음에 감동적인 네 글자는 대한민국.
네. 와, 야, 네.
그렇다면 가장 감동적인 다섯 글자. 그것은 바로 김영화 화가. 자, 맨날 그렇듯이 어, 우리 김호중 군 건강하시 바라면서 저희는 이거 뭐 유료 이런 거 뭐 앞광고 이런 거 아닙니다.
아,
저희가 친해서 한 거고 어, 아무쪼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계속 해주시고 저희가는 또 매주 수요일마다 실시간 방송하니까 어, 여러분 그때 보시, 보셨지만 부활에 어, 사랑할수록 김지희 씨도 나왔었죠.
네네. 네. 맞아요.
또 앞으로 많은 가수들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 방배동 오면 꼭 이곳 김영화 화가 누나 작업실에 들려가지고 커피도 이렇게 마시면서 이런 그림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소 고맙소 여기서 끝내겠소 감사합니다.
고맙소. 감사합니다.
오케이.